코로나 시국인데 뭐가 그리 급했는지 모르겠네요. 멕시코 당국은 새 표지판에 한글을 끼워 넣었습니다. 현재 중남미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가운데 멕시코 공항에도 한글이 도입된 상황입니다. 멕시코는 미국과 국경이 닿아 있는 국가로 적지 않은 북미의 인적 교류는 물론이고 대부분은 중남미에서 언어가 같은 이들이 왕래가 잦은 곳입니다만 이같이 한국이 제삼 언어로 단독 표기된 이유가 있다는데요. 물론 지난 구월에는 과테말라에서 한글이 스페인어, 영어를 이어 단독으로 제삼 언어로 표기가 되는 등 뜻밖의 생소한 국가에도 한글이 등장하면서 기분 좋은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과테말라의 경우 오천 명의 교민과 연간 만 명 이상의 교류가 계속되는 국가인데다가 최근 한국이 과테말라에 코로나 방역용품을 꾸준히 지원한 것에 힘입어 그 가운데 과테말라의 공항에 한글 도입에 박차를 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멕시코의 경우에는 과테말라보다 훨씬 규모도 크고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에서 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글이 제삼 언어로 멕시코 수도의 멕시코시티 공항에 새겨졌다는 것은 주목할 만합니다. 멕시코 한국 대사관에 따르면 십이월 사일부터 멕시코시티 공항 전광판에 코로나십구 방역 안내 메시지가 공용어인 스페인어와 영어 외에도 한국어로도 표시되고 있다고 전합니다. 공항 곳곳에선 거리두기 준수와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을 당부하는 안내문을 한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되었나 궁금해지는데요. 대사관은 한국과 멕시코 간의 인적 교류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우리 국민의 편의를 위해 공항 측의 요청에 성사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멕시코 당국이 대사관이 요청했다고 해서 국가의 수도의 공항에다가 한국어 안내를 단독으로 표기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치면 중국어, 일본어 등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이 코로나 지원을 해서 그렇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물론 한국은 과테말라처럼 멕시코의 진단키트를 비롯해 각종 방역용품을 대거 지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멕시코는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에 물자를 지원했으며 상당수의 멕시코인이 미군 소속으로 참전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한국전쟁 참여국 우선 지원 원칙에 따라서 멕시코에 적극 지원을 했고, 마르타 델가도 멕시코 외교 차관은 한국이 기증한 물품으로 적절한 코로나십구 진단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고마움을 표시하면서 양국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강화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방역에 대한 고마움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고 합니다. 또한 오히려 공항에 한글을 표기한 것은 감사의 이유라기보다는 멕시코 당국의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한국의 멕시코 내 영향력이 커졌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업계에서는 멕시코 정부에서 절실하게 필요한 일들을 한국에서 진행하는 것도 한몫했다고 전합니다. 멕시코 당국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기가 침체되어 앞으로 인프라 건설을 통해 국가의 경제를 회복하려 합니다. 멕시코 정부는 이를 위해서 약 천억 달러를 시장에 투입해 본격적인 경제 복원에 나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멕시코는 미국과 중남미 국가를 잇는 교두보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진행되는 각종 사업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나 멕시코 당국도 아무에게나 프로젝트를 줄 수는 없고 이왕이면 검증되면서도 실력 있는 국가를 원할 것입니다. 멕시코도 미국의 공장 역할을 하면서 오랜 기간 제조업을 발전시킨 국가이기 때문에 다른 중남미 국가보다는 선별해서 업체를 받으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 국가에서 방역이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된 한국의 기업들이 멕시코에 프로젝트를 들고 와준 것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시월에 삼성 엔지니어링은 멕시코에서 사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수주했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멕시코 법인이 멕시코 국영 석유회사인 페멕스의 자회사 피티아이아이디로부터 도스보카스 정유 프로젝트의 설계, 조달, 시공 이 단계에 대한 수주 통보서를 받았습니다. 공사 기간은 삼십구 개월, 수주 금액은 사조 천억 원 정도로 지난해부터 삼성 엔지니어링이 수행하는 기본 설계와 초기 업무 금액까지 합치면 총 수주 금액은 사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은 단일 프로젝트로는 삼성 엔지니어링 창사 이래 최대 수주 금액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멕시코 당국은 코로나십구가 퍼져가는 가운데 이러한 국가의 중요 사업을 한국 기업으로 낙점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멕시코 대통령은 지난 유월 현장을 방문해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점검하며 인력들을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원유 생산국임에도 정제시설 부족으로 석유를 수입하는 멕시코에서 국가적인 이목이 쏠린 사업인 것입니다. 한국은 이곳에서 하루 삼십사만 배럴의 원유 생산 설비를 건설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멕시코의 특성상 초고위급 정부 인사가 직접 건설 현장에 등장한 장면인데요. 한국 외교당국은 이러한 것을 남미의 특성으로 파악하고 내년에는 직접 장차관급을 한국에 초대한다고 합니다. 인프라 확충에 관심이 큰 멕시코를 비롯해 중남미 국가들을 초대해 한국의 뉴딜 프로젝트를 설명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중남미의 경우 부패 등 사회 불안정성 때문에 전통적으로 기업과 직접 거래보다 정부 간 계약 지투지를 선호하고 있어 정부 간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파악한 외교당국이 각국의 장차관급 인사들을 초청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국 당국과 기업들이 손발을 맞춰서 오랜 기간 불모지였던 멕시코 지역의 사업을 강화해 나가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기존의 멕시코 기아차 공장을 비롯해 삼성전자 티비 공장 등 수많은 한국 기업이 멕시코에 기여해온 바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런 프로젝트를 이미 진행 중인 한국은 수많은 인적 자원이 공항을 드나들게 되는 것이고 스페인어를 주로 구사하는 공항에 한글 안내가 더해져 입국이나 통관 등을 편하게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스페인어에만 익숙한 공항 직원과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가끔 입국 거부가 나는 상황도 생기며 한국 기업이 많이 입점해 있어 물품을 통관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원활한 소통도 필요해진 것입니다. 현재 멕시코 내에는 약 이천여 개의 한국 기업이 입점했고 그중에 대규모의 공장도 설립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의 지리적인 이점을 활용해 자동차 생산 공장을 설립하여 멕시코의 경제에 기여합니다. 따라서 입국하는 사람들 숫자나 기술진이 공항에서 여러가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배려한 조치로 보입니다. 실제 멕시코는 다른 나라들이 한국의 코로나가 창궐해서 입국 금지시킬 때 미국, 영국 등과 함께 유일하게 한국을 받아들인 몇 안 된 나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적 영향력을 고려한 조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 당시에 베트남은 한국과 깊은 경제관계가 있었음에도 일방적인 입국 금지가 이어졌지만 멕시코는 한국에 대해 십사 일 격리 조치만 하도록 했으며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서 한국과 경제 동맹체임을 굳건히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중남미에서는 멕시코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들이 한국을 신뢰하며 직접 장차관급 인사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들도 동일하게 멕시코와 같이 한국과 함께 코로나 이후 인프라 건설 사업을 대규모로 진행해 경제를 살리기 원하죠. 이들이 원하는 사업은 많은 경우에 도시의 교통난을 해결해줄 지하철 사업이 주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브라질, 파라과이, 파나마 등 메트로 부분 수주를 지속적으로 받는 모습이 나오면서 기존의 값이 저렴한 중국 업체 대신에 한국이 신뢰를 받으며 관련 분야에 적극 한국을 밀어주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한국이 건설업 쪽에서 최근 수주를 받은 현황을 보면 작년만 해도 해외 건설 중에는 중남미는 영 점 육 퍼센트만을 차지했으나 올해부터는 해외 건설 시장의 이십오 퍼센트가량을 중남미에서 수주했을 정도로 일, 이 위를 다투는 시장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스페인 등 언어와 문화가 비슷하거나 유럽에서 대부분 수주를 몰아서 가져가는 상황이 반복되었었는데 남미 특성상 비리가 많이 발생하여 그를 벗어나자는 사회적인 주문도 많은데다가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유럽 등이 크게 주춤하는 사이에 한국이 틈새를 파고들어 좋은 결과를 맺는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정부에서는 친환경 뉴딜 정책을 적극 추진하며 인프라 건설을 장려하고 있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러한 흐름이 멕시코와도 잘 맞았고 한국에 대해 유화적인 제스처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와중에 멕시코 한국 대사관에서 한글 공항 표지판을 제안했을 때 멕시코 당국은 수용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국제공항은 그 나라의 얼굴로 많은 이들을 맞을 때 중요한 순서대로 언어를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 한국인들은 멕시코 공항에 방문할 때 친숙한 한글 안내판이 많은 이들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아에로 멕시코를 통해서 멕시코 시티 직항도 열려진 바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은 좀 더 수월하게 멕시코에 접근할 수 있으며 체코나 과테말라 등 한국어를 제삼 언어로 단독 표기한 멕시코시티 공항에 들어서면서 한국인의 자부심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체외진단기기 업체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해외 각국에 공급, 향후 다른 제품을 수출할 수 있는 포석을 마련 중이다. 각 업체들은 향후 코로나 십구 외 다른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 수출 국가를 확대하기 위해 기업 이미지와 제품 신뢰도를 공고히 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팔 일 관련 업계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 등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 진단검사 관련 제품을 수출하는 국내 기업은 총 스물일곱 곳이다. 수출 품목 중 가장 두드러지는 제품은 진단키트다. 한국산 진단키트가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정확도로 진단을 마칠 수 있기 때문이다. 진단키트 수출이 활발한 기업은 솔젠트, 오상헬스케어, 진매트릭스 등이다.
이들 기업은 주로 단기간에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한 유럽과 미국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다. 먼저 솔젠트는 이달 삼 일 미국 연방재난관리청과 진단시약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사 진단키트의 미국 진출 소식을 알렸다. 솔젠트가 미국의 공급 계약을 체결한 국가로는 유럽과 필리핀, 씨아이에스 국가 등이 있다. 오상자이엘의 자회사 오상헬스케어는 에프이엠에이와 진단키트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브라질 상파울루시와도 공급 계약을 맺었다. 회사는 현재 본격적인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진매트릭스 역시 에프디에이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현재 수출 계약을 체결한 국가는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이탈리아, 리투아니아, 칠레다. 이 밖에 수젠텍은 최근 에프디에이 제품 등록을 완료해 세계 주정부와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공급을 논의하고 있으며 필로시스 헬스케어는 이탈리아, 스위스, 이집트, 말레이시아에 키트를 수출했다. 지난달 말에는 한국 측의 전문가 지원에 대해 우즈베키스탄 외교부 장관이 강경화 장관에게 감사 서한을 보내기도 했다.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전문가 지원 요청을 받은 외교부는 최재욱 고려대 교수를 섭외하고 현지를 방문토록 했으며 최 교수는 예방, 감염 분야 자문을 진행하고 있다. 이와 관련 우즈베키스탄 부총리가 현지 한국 대사에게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 이번에 알았다고 언급했다는 후문이다. 지난 삼 일 한국과 독일이 코로나 십구 대응 화상회의를 개최했을 때에는 독일 측이 방역 대책 공유를 위해 이틀에 한 번씩 회의를 개최하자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또 미국 보건부 장관은 코로나 십구 대응 전략 공유를 위해 콘퍼런스를 요청했으며 조만간 한미 보건당국 간 협의도 개최할 계획이다. 이들 기업은 현지에서 수요가 높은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생산에 초점을 맞추는 한편 코로나 십구 외 다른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 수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는 데도 집중하고 있다. 한국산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찾는 국가가 많아지면서 로슈 등 다국적 기업이 장악하고 있는 글로벌 체외 진단기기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다. 솔젠트는 에프이엠에이와의 계약 이후 코로나 십구뿐만 아니라 메르스, 호흡기 질환, 결핵, 폐렴, 성병 등 사십여 개 질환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를 미연방 비축물자로 공급할 수 있게 된 점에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다.
진매트릭스의 경우 우선 각국으로 수출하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물량 생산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향후 성감염, 호흡기, 소화기 관련 질병 진단키트 수출에 대한 계획을 구상하고 있다. 몇몇 업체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수출 계약을 체결하기 전 영업력 등을 고려해 유통 파트너사를 결정하고 있다. 업계에선 국내 업체들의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수출 이후 현지 시장에서 한국 기업의 인지도가 높아졌다면서 향후 현지 시장에서의 판로 확대를 위한 기회가 마련됐다고 보고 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수출하는 많은 기업들이 현지에서 긍정적인 기업 이미지를 만들고 제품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데 주력하고 있다며 우리나라 체외진단기기 업체들의 기술력이 좋은 만큼 코로나 십구 사태가 종료된 이후에는 여러 국가에 진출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다고 말했다. 한국의 진단키트 에스오에스 전 세계 백이십육 개국으로 늘어 한국산 진단키트를 수입하거나 지원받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국가가 전 세계 백이십육 개국으로 집계됐다. 전 세계 코로나 십구 확산이 이어지며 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외교부에 따르면 칠 일 기준 총 백이십육 개국이 한국에 진단키트 공급을 요청했다. 정부 채널을 통해 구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곳이 삼십육 개국, 무상 지원을 요청한 국가가 이십팔 개국, 수입, 무상 모두를 원한다고 밝힌 국가가 삼십육 개국이다. 정부 채널로 지원을 요청한 백 개 국가 별도로 정부를 통하지 않고 한국 기업에 직접 문의한 곳이 이십육 개국으로 파악됐다. 정부 채널과 민간 채널로 요청한 곳을 합하면 총 백이십육 개국이다. 외교부가 지난달 이십칠 일과 지난 일 일 집계한 한국산 진단키트 요청 국가 수는 각각 백십칠 개국, 백이십일 개국이었는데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이다. 벌써 스무 번째, 문 대통령은 오늘도 외국 정상과 코로나 통화. 문재인 대통령은 팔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이십 분간 케르스티 카리라이드 에스토니아 대통령과 통화하며 코로나 사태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 청와대는 카리라이드 에스토니아 대통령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통화라고 밝혔다. 이천십육 년 당시 사십칠 세로 에스토니아 역대 최연소 대통령에 오른 카리라이드 대통령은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기도 하다. 코로나 사태 이후 문 대통령이 외국 정상과 통화한 것은 이월 이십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시작으로 이번이 스무 번째다. 청와대는 정상 간 통화 때마다 이를 적극 홍보하고 있다.
에스토니아에선 이월 이십칠일 첫 코로나 감염증 확진 환자가 나온 뒤 사십 일이 지난 현재 확진자가 천백 명을 넘어섰다. 유리 루익 에스토니아 국방장관은 당초 지난 이월 방한하려다 코로나 사태로 취소했다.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참석차 방한했었다. 천구백구십일 년 양국 수교 이후 에스토니아 정상의 첫 방한이었다. 그는 이천십팔 년 이월 육일 초청국 정상 가운데 처음으로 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디지털 분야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이날 에스토니아는 한국의 성공적인 코로나 십구 대응 과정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면서 에스토니아도 대량의 진단검사를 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벌이는 등 한국의 경험을 답습하고 있다고 했다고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전했다. 청와대는 카류라이드 대통령이 진단검사를 지금 한국산 장비로 하고 있어 한국 정부에 깊이 감사드린다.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는 한 진단키트를 계속 공급받고 싶다고도 했다고 밝혔다. 문 대통령은 우리의 방역, 치료, 임상 데이터 등을 에스토니아와 적극 공유하겠다면서 진단키트 등 의료 물품은 구체적인 상황을 외교 채널을 통해 알려주시면 형편이 되는 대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검토하겠다고 했다.